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편안한 가을 느낌 물씬 나는 의상을 입고 두 분 함께 하셨는데요. 자, 왼쪽 기자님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유지태님과 박성훈님이시고요. 자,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께 손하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또 리듬 체조 선수였던 우리 손연재 씨도 오늘 보통의 가족 시사회에 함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두 분이 함께 포토월에 섭니다. 자, 왼쪽에 기자님들부터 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화 감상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배우 이재윤 님도 입장을 합니다. 배우 이재윤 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